기억하고 있다니까. 안 까먹어. 아, 걱정 좀 하지 마. 선 약속을 어떻게 까먹어. 토요일 저녁 6시. 걱정하지 말아요. 알겠어요.
네, 주민센터입니다. 네네. 사전투표는 오늘이 마지막 맞아요. 오후 6시까지 오셔야 되고요.
네, 주민센터입니다. 네네, 맞아요. 네, 신분증 지참하셔야 됩니다.
보경 씨.
네, 알겠습니다.
네.
나 공문 하나만 찾아줄래? 어제 선관위에서 넘어온 거.
네.
여기 뭐예요? 공무원 없나요? 한번 물어봐야겠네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투표하러 왔는데.
아, 투표소 여기 아니고요. 바깥에 화살표 따라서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예.
언니, 투표소 안내 좀 도와주세요. 투표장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남들 다 쉬는 요일에 쉬지도 못하고 이게 무슨 난리야.
공무원이잖아. 아휴, 자기야, 우리 음료수 좀 사올게.
네. 네, 주민센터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투표를 좀 하려고 하는데.
아, 사전투표 말씀이시죠? 아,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은데요. 6시까지만 주민센터로 오시면 돼요.
제가 갈 수가 없어요.
네?
몸이 좀 불편해서요.
아, 저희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이지만 이번엔 꼭 해보고 싶어요.
처음이요?
주임님.
잠시만요.
팀장님이 부탁한 공문.
상우 씨, 혹시 차 가져왔어요?
아, 여기가 맞나? 계세요? 여기 아닌가?
안 계신가?
여기입니다.
아, 네, 조구호님 맞으세요?
문 열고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통화했던.
예. 아이고, 번거롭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니.
안으로 들어오시지요.
아, 근데 지금 저기 시간이. 조심 좀 해요, 상우 씨.
아, 네.
죄송합니다.
그냥 두세요. 아, 준비물이 이거면 되나요?
아, 네. 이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돼요.
아, 죄송하지만 셔츠 좀 줄래요?
뭐 어떤 색으로 드릴까요?
오늘 어울릴만한 걸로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옷 입고 나갈 테니 싱크대 위에 있는 것 좀 드세요.
아, 예. 상우 씨. 아, 근데 지금 좀 서두르셔야 돼요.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응? 아우, 짜.
주임이 지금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아직 안 늦었어요.
네.
상우 씨, 투표소로.
아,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르신.
예, 고마웠어요.
선생님, 저쪽에서 투표하시면 돼요.
예, 정말 고마웠어요.
보경 씨, 한참 찾았잖아. 어디 갔었어?
아, 그게
공문은 언제 온대?
어르신. 괜찮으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이고, 또 폐를 끼쳤네요. 내가 지팡이를 깜빡했어요.
죄송해요. 저희가 서두르는 바람에.
아, 아니야. 내가 날 때부터 이 모양이어서 이 투표 같은 건 생전 꿈도 못 꿨는데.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
아, 이 정도는 깜빡 없어.
이쪽으로 오세요. 잠시만요. 선생님. 자동차 조수석이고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이렇게 두 분 덕에 투표도 다 해보고 이젠 죽어도 원이 없어요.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다음 선거 때도 저희 꼭 찾아주세요.
아, 보경 씨는 투표했나?
<laughs> 그럼요. 까먹을 게 따로 있죠.
어쩌면 당신이 쉽게 잊어버릴 수도 있는 하루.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하루. 그 소중한 하루를. 네. 거기서 봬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